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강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읽으면 여러분들 따라 읽어주세요. お行儀悪いからちゃんと座りな. お行儀悪いからちゃんと座りな. 버릇없어 보이니까 제대로 앉으렴. 예문으로 자꾸 혼나기만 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지시하고 명령하고 이런 형태 공부하고 있다 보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여기서 行儀が悪い는 버릇이 없다, 예의가 없다, 태도가 나쁘다가 됩니다. 앞에 お를 붙여서 お行儀が悪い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보통 뭐 이렇게 식사를 할 때 쩝쩝 소리를 내면서 먹는다든지, 공공장소에서 다리를 벌려서 앉는다든지, 아니면 대욕장 같은 데서 막 첨벙첨벙 하면서 뛰어다닌다든지 이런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행동을 보고 말을 합니다. 아무래도 아이들 훈육할 때 많이 쓰겠죠. 그리고 뒤에 나오는 座りな, 이게 바로 앉으렴, 앉거라 라는 의미를 갖는 표현인데 기본형 앉다는 座る죠. 座りな 어떻게 만들어주면 되냐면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なさい랑 똑같아요. 마수형 뒤에 な만 붙여주면 돼요. 座る의 마수형은 座り죠. 그 뒤에 な를 붙여서 座りな. 근데 이거는 なさい의 축약이 된 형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큰 의미 차이는 없어요. 어, 결국 미묘한 뉘앙스 차이인 건데 なさい는 써도 이 な는 안 쓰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세대별 혹은 지역별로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구십 년대에 동경에서 자라면서 훈육을 받을 때 꽤 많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なさい보다 な가 조금 더 부드럽게 들려요. 근데 이건 분명히 사람마다 좀 다를 거고요. 일본인 친구들하고도 그냥 캐주얼하게 대화할 때 많이 쓰는 그런 형태긴 했는데 아마 아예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개인차가 있다는 말씀 미리 드립니다. 그럼 직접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연락 올 때까지 얌전히 기다리렴. 친구가 썸남한테 카톡이 안 온다고 굉장히 불안해해요. 그럴 때 이런 말 쓸 수 있겠죠. 연락이 오다는 連絡が来る, 얌전히는 おとなしく,おとなしく라고 합니다. 기다리다는 待つ,待つ죠. 활용할 부분은 바로 待つ인데 마수형 어떻게 바꿔요? 待ち가 되고요. 그 뒤에 な만 붙여주면 돼요. 待ちな, 이게 기다리렴 이렇게 되는데 문장 만들면 連絡来るまでおとなしく待ちな,連絡来るまでおとなしく待ちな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두 번째 문장 만들어 볼까요? 일단 진정하고 이거라도 마시렴. 애가 집에 와서는 막 흥분해가지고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를 해요. 이럴 때 이런 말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잠시 이럴 때는 一旦, 一旦이에요. 발음 좀 비슷하죠? 침착하다, 뭐 안정되다 이럴 때는 落ち着く를 써주시면 되고요. 마시다는 飲む예요. 우리가 활용할 부분은 바로 飲む죠. 자, 마시렴 할 때 어떻게 된다고요? 飲みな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니까 문장 만들게 되면 一旦落ち着いてこれでも飲みな, 一旦落ち着いてこれでも飲みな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오 강 수업 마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